이제 엑셀 노가다꾼이라고
결혼하시고 모으시면 돼요.
나 때는.
아, 예, 예. 조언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일진제강 인사팀의 최자사원입니다. 인사직무는 기본적으로 채용, 교육, 평가, 보상에 걸친 전반적인 인재 관련 업무를 수행하는 직무고요. 저는 주로 직원분들의 복리후생 증진을 위한 제도 마련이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요. 현재는 공채 시즌을 맞아 채용 업무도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진전기 중전기사업본부에서 민수영업 담당하고 있는 국내영업 이 팀 편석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객상담, 견적, 제안 등의 입찰 업무부터 프로젝트 수행 및 관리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진전기 전선사업본부 기획팀에서 일하고 있는 홍주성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업본부의 기획팀으로서 경영실적 관리가 주 업무이고 사업계획 수립이나 케이피아이 관리, 월별 손익 예측 및 분석 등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진홀딩스 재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윤성입니다. 현재 저는 재무팀에서 공시와 세무 업무를 주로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진행할 콘텐츠는 일진그룹 무.물.백 뽑기입니다. 일진그룹에 대한 궁금증을 모두 해소할 수 있는 질문들을 이 가방에 넣어 놓았는데요. 직무별 담당자분들이 질문이 들어있는 공들을 뽑아서 답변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네. 아, 네.
<laughs>
어떤 분부터 뽑으시겠어요? 처음이니까 제가 먼저 뽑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는 사원들도 의견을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회사인가요? 저는 충분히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팀장님이 말씀하시는 것만 봐도 느껴지는데, 팀장님께서는 저보다도 지식이 많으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어떤 사안을 놓고 대안 에이비씨 중에 A가 낫다라고 바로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나는 A 같은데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니? 이런 식으로 항상 저희에게 먼저 의견을 물어보시거든요.
저도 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데 업무 지시를 할 때 이제 수직적으로 강압적으로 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모든 팀원들이 본인들의 이야기를 잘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영업 업무 특성상 긴급으로 보고드리고 즉각적으로 피드백 받고 이럴 경우가 많은데 형식적인 절차 없이 자유롭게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장님께서도 중요한 공시 전에 항상 팀원들의 의견을 먼저 물어봐 주시거나 새로운 교육을 다녀온 경우에는 새로운 교육을 팀원들한테 전파할 수 있도록 항상 먼저 요청을 해주십니다. 이런 과정에서도 제 의견이 자연스럽게 포함이 되기 때문에 연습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의견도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희 다음 질문 한번 뽑아볼게요.
노란색 공 뽑아보겠습니다. 나는 우리 팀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든다. 저희 팀은 전반적으로 밝은 분위기에서 할 때 하는 분위기가 마음에 듭니다. 업무에 집중할 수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명확하게 지적을 해주셔서 업무 역량 증진에 도움이 된다고 많이 느낍니다. 또 편하게 대화할 수 있도록 항상 신경 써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팀원분들이 업무에 대한 설명을 되게 자세히 해주시는 점을 꼽고 싶은데, 업무를 맨 처음 맡았을 때는 아무래도 지식이나 노하우가 부족하기 때문에 조금 막막할 수 있는데 일 타 강사한테 <laughs> 배우는 느낌이 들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따로 물어볼 게 없을 정도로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 자세한 설명 덕분에 업무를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었고 회사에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팀은 팀장님 빼고는 거의 다 또래예요. 다른 팀에서 부러워할 정도로 파이팅도 넘치고 팀워크가 매우 좋거든요. 업무 특성상 이제 외근이 잦은데 사무 업무가 필요하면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우선은 뭐 여러 팀들이랑 교류를 해야 되는 팀이기 때문에 모든 팀들과 이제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회사 업무도 하면서 개인적인 취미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파란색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게 요구되는 핵심 역량을 두 가지 단어로 표현한다면, 저희 팀에서 이제 중요한 직무 역량이라고 봤을 때 첫 번째는 테트리스가 있습니다. 게임을 할 때 보면은 딱딱 맞춰져 가지고 마지막에 하나의 긴 막대기를 꽂을 때처럼 영업부터 뭐 생산, 출하 딱딱딱 맞아줘야지 원하는 목표를 달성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이제 엑셀 노가다꾼이라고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laughs> 숫자들을 다루기 때문에 엑셀을 우선 기본적으로 다뤄야 저희 업무를 할 수가 있고, 그 외에는 보고하는 장표들이 많기 때문에 피피티 같은 사용도 수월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윤성 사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저희 팀은 재무팀 특성상 꼼꼼함을 먼저 꼽고 싶은데요. 공시나 세무 업무 특성상 꼼꼼하지 못했을 때 벌금이나 가산세 대상이 되고 기업의 경영 신뢰도를 낮춘다는 점에서 중요하기 때문에 갖춰야 하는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업무하다 보면 협력을 해야 되는 일이 많은데 모든 일을 다 혼자서 처리할 수 없고 도움도 받아야 되고 요청도 드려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많아서 협력하는 자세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사팀은 숙지와 보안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회사 규정이나 절차, 공지사항 같은 것들에 대해서 가장 많이 문의하시는 곳이 인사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장 잘 숙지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고요. 인적정보나 평가자료나 급여정보처럼 민감한 자료를 다루는 부서이기 때문에 이 민감한 자료가 외부로 유출돼서 직원분들이 곤란해지시는 상황을 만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항상 해야 될 말과 하지 말아야 될 말을 구분하는 역량이 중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우선 책임감은 모든 직무에서 기본적인 핵심 역량이라고 생각하고요. 고객뿐만 아니라 사내 직원들하고도 이제 소통을 해야 될 일이 많아요. 대인관계 능력하고 소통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입사 전과 입사 후를 비교했을 때 회사에 대해 달라진 생각이 있다면, 제조업이다 보니까 보수적이거나 군대적인 문화가 있을 거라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상관이랑도 자유롭게 소통하고 있고 팀 내에서 서로 경쟁하는 이런 건 하나도 없고요. 자기 일처럼 서로서로 협력하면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저도 약간 그런 걱정이 좀 많았는데요. 잦은 회식 문화, 어두운 분위기 이런 거 좀 많이 걱정을 하고 들어왔는데 회식도 두 번 정도밖에 안 했고요. 밝은 분위기에서 일이 끝나면 그냥 다들 편하게 퇴근하시고 저녁 있는 삶을 누리는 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저희들이 만드는 제품들이 무거운 제품이기 때문에 이미지 자체가 이제 딱딱한 이미지를 갖고 있었는데 다 같이 친하게 지내고 워라밸도 보장이 돼 있다라고 <laughs> 볼 수 있어서.
저도 워라밸을 많이 염려를 했었는데 퇴근도 항상 매일 정해진 시간에 따박따박 하고 퇴근 후에 좋아하는 그림 그리기 위해서 미술학원을 등록해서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네. 네.
본인이 합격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금융, 아이티, 유통, 서비스 등 여러 가지 업종을 놓고 보면 인사팀의 업무가 되게 유사하지만서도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일진그룹은 제조업 중심의 회사이기 때문에 제조업 인사팀원으로서 어떤 걸 알아야 되고 내가 어떤 식으로 성장하면 될지 생각해보고 그 고민한 흔적들을 말씀드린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당시에 국내 영업 면접자들이 이제 케이블에 대해서만 준비를 많이 해왔더라고요. 변압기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 질문에 답변을 제대로 못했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전공 지식으로 조금 답한 게 도움이 좀 크게 되지 않았나. 본인이 지원한 직무에 대한 제품 말고도 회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회사에서 가능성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겪었던 경험들을 잘 정리해보고 경험에서 배운 점들을 회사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고민해봤던 것이 면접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무팀이다 보니까 회사 재무제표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 부분도 면접에서 많이 말씀을 해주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밸런스 게임입니다. 일은 못하지만 친절하고 따뜻한 상사, 그리고 일은 엄청 잘하지만 무뚝뚝한 상사.
저는 이제 영업이다 보니까 실적 숫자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무뚝뚝하지만 일을 잘하는 상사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회사가 내 성과를 창출하는 곳이고 성과가 팀 분위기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굳이 하나를 고르자면 조금 무뚝뚝하시지만 일은 잘하시는 상사랑 같이 일을 하고 싶고요. 되도록이면 지금처럼 일도 잘하고 따뜻하기까지 한 저희 인사팀원분들과 계속 일하고 싶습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로 후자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일을 일단 잘 하셔야 제가 믿고 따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후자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다 똑같은 의견입니다. 일을 잘하는 상사가 친절한 거고 착한 거고,
너무너무 무뚝뚝하면 어떡해요?
아유, 무뚝뚝해도 일만 잘하면 됩니다.
만약 내가 다시 신입사원으로 돌아간다면 이것만은 꼭 할 것이다.
나 때는 <laughs> 퇴근이 이제 여덟 시 정도 되고 해가지고 여유가 사실 조금 없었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다섯 시 퇴근하고 여유 시간도 많으니까는 취미를 가지면서 여유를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책임감을 져야 되는 부분이 그래도 조금 적기 때문에 좀 더 많이 여행을 다닐 수 있을 때 여행을 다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돈을 벌게 됐잖아요. 돈을 좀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우고 싶어요. 요즘 월급 받는 대로 쓰기 때문에 남는 게 없더라고요. <laughs>
혹시 결혼 아직 안 하셨죠?
네, 아직 안 했습니다.
결혼하시고 모으시면 됩니다.
아, 예, 조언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 취준생들에게 응원의 한마디씩 해주시겠어요?
신입사원 분들이 긴장을 많이 하시게 될 텐데 저도 면접에서 굉장히 많이 긴장을 해가지고 원하던 모습을 다 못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사실 가능성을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모습이 될 수 있으니까 긴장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면접에 잘 임해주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희 회사 이름인 일진이 갖고 있는 이미지처럼 이제 딱딱한 이미지일 수는 있는데, 입사를 하게 되면은 화목하고 친절하고 많은 동료들이 있으니까 잘 준비해서 오셨으면 좋겠고요. 각 계열사들마다 뛰어난 기술력이 있어서 시장에서 어느 정도 높은 위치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부심을 갖고 이제 다닐 수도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꼭 합격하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접 때 많이 떨리실 텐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준비하신 모습 그대로 자신 있게만 면접에 임해 주시면 꼭 붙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아마 지금쯤 이 영상의 러닝타임이 후반부쯤 왔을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 봐주신 것만으로도 저희 일진그룹에 대한 충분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니 그 관심 유지하셔서 꼭 회사와 직무에 대해 잘 조사하신 다음 면접장에서 잘 어필하신다면 올해 하반기쯤에는 저희 일진빌딩에서 같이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일진그룹 채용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금번 하반기 일진그룹 공채는 총 아홉 개 계열사에서 진행하며 일진홀딩스, 일진전기, 일진다이아몬드, 일진하이솔루스, 알피니언 메디칼 시스템, 일진머티리얼즈, 일진유니스코, 일진제강, 일진씨엔에스에서 채용이 진행됩니다. 모집 직무로는 기획, 재무, 회계, 인사, 구매, 영업, 설계, 생산, 품질, 안전, 환경, 연구개발 등이 있으며 총 오십삼 개의 직무를 채용하게 됩니다. 자세한 모집 요강은 일진그룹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접수기간은 구월 십오일 목요일부터 시월 삼일 월요일까지 총 십구 일간 진행되며 일진그룹 채용 사이트를 통해 온라인 접수가 진행됩니다. 일진그룹 채용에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진그룹 채용의 전형 절차는 크게 다섯 단계로 구분되며 서류 전형, 온라인 인성검사, 일 차 면접, 이 차 면접, 최종 입사로 진행됩니다. 기술 관련 직무의 경우 계열사별로 우대 전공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자기소개서의 경우 대졸 신입사원은 두 가지 항목, 석박사 신입사원의 경우 세 가지 항목을 작성하게 됩니다. 입사지원서 작성 시 대졸 신입사원은 지원하는 직무와 관련된 역량 및 경험, 석박사 신입사원은 연구 관련 프로젝트 경험 및 관심사를 집중적으로 작성해 주시면 좋습니다. 인성검사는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일진그룹 역량 기반 문항 및 조직 적합성 문항을 중심으로 총 사백칠십 문항, 육십오 분간 검사가 진행됩니다. 면접 전형은 직무 적합도 및 업무 역량을 보는 일 차 실무진 면접과 일진그룹의 인재상과 인성, 입사 의지를 보는 이 차 경영진 면접으로 진행되며 최종 합격자는 십이월 입사하게 됩니다.
입사 지원 자격 요건은 사 년제 대학 이상 졸업자 및 이천이십삼 년 이월 졸업 예정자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입사 가능하신 분, 해외여행에 결격 사유가 없으신 분이어야 하며 외국어에 능통하신 분, 직무 관련 자격증을 소지하신 분 및 관련 전공자는 서류 전형 시 우대하여 드립니다. 기타 사항으로는 국가보훈 대상자 및 국가등록 장애인은 관련 법령에 의해 우대하고 있으며 지원서상 허위 사실을 기재하거나 제출한 서류가 허위일 경우에는 채용이 취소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진그룹은 대한민국 부품 소재 산업의 현재이자 미래로 적극적으로 일을 찾아서 하는 인재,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려는 의지를 가진 인재를 찾습니다. 영어 성적, 자격증 등 각종 우대사항은 참고사항일 뿐 여러분들의 한번 해보겠다는 열정을 입사지원서에서 보여주시길 바랍니다.